여러분, 에이치모빌입니다. 삼월 삼십일 지금 정비 영상 보도록 하세요. 어, 시간은 지금 어, 삼월 삼십일 여섯 시 삼십삼 분 되고 있거든요. 아, 정말 할 일이 너무 쌓여가지고 지금도 이거는 범퍼가 깨져가지고 들어갔어요. 범퍼가 깨져가지고 지금 정비 요청 들어왔는데 링컨이죠. 어, 이 차량은 아, 안쪽에 정비를 지금 내일까지 쓴다고 맡겼는데, 어우, 이걸 지금 다 하려니까 아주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네요. 이거 작업하고 어, 저녁이라도 먹고 해야 되는데 막 일이 너무 밀리다 보니까 휴일 정비는 왜 그렇게 또 바람을 많이 늘, 늘어오는지, 아, 하나를 고치고 나면은 또 뭐 물어보질 않나, 옆에서 또 가면 바람 나달라 또 하고 막 계속 이러시니까, 아, 거저 이 세상에는 벌리는 게 없고, 거저 성공한 사람이 없고, 거저 어, 뭐 무언가 역사를 이룬 사람이 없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? 저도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힘든 거 똑같고 또 일할 때 뭐 지치는 것도 똑같은 사람이지만 그래도 아, 열심히 해서 그 부모가 나를 낳은 보람을 느끼게 해주자 뭐 이런 마음으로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힘들어도 슬프, 슬퍼도 어, 고통스러워도 어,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아, 이 사람은 오늘 무엇을 하고 있나 보여주는 영상이었습니다. 에이치모빌 정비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도 또 힘내시기 바랍니다. 혼자서 할 때는 일이 더 많고, 또 혼자서 막 이렇게 뭐 밥 먹으려고 하면 그때 손님 또 오고 계속 일하는 게 어쩌면 운명인 것 같아요. 우리 운명은 어, 일하다가 죽는 거 그런 운명인가 봐요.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 편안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팅!